오늘도 백수의 하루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묵는 곳이 라마다 호텔이라는 곳인데요. Residential area가 있고 commercial area가 있고. 일단 일어나서 손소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orning. 아침 운동 하러 나가야지요. 아, 수영장이 닫혀서 지금 아무도 없고요. 레스토랑도 닫혀서 지금 아무도 없고. COVID nineteen. 여섯 시 십 분. 아침에 가볍게 스트레칭 식으로 backside 쪽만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무반동 boundless로. 그래서 횟수는 많이 못해요. <laughs> 처음 찍는 영상이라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마쿨라 비치 가서 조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뜨고 있네요. 여기서부터 한 삼백구십 미터 아침마다 이제 조깅을 하거든요. 저쪽 방향으로. 아, 이제 삼백구십 미터 뛰고 집으로. 걷다 보면 이런 조그만 구멍이 나오는데, 이 바닷가에 사는 개, <laughs> crab, 개들 구멍이고요. 맨 처음에는 오전, 오후, 저녁 이렇게 세 번 운동을 했는데, 아, 이제 실업자 된 지 사 주가 넘어갑니다. 이게 빨리 풀려야 한국에 들어갈 텐데, 그래서 현재 오전에만 잠깐씩 운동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점점 게을러져서. Sunshine Coast 마쿨라 비치 쪽인데요. 보통 리조트형 주택들이 많아요. 거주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기가 바글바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아무도 없어요. 뭐 호텔업계 지금 망한다고 얘기하는데, 아, 깝깝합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제 발을 씻어야 되는데 샤워 시설이 있어요. 다. 바로 여기 바닷가에서 서핑하고 와서 씻는 친구들이 많아서. Hi, morning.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또 어떻게 하루를 보내나. <laughs> 예, time to coffee and toast. 주로 보는 이제 아침 뉴스는 에이비씨, 에이비씨 뉴스,
Where it stood on this issue of whether or not Israel could annex, as has been discussed today.
네, 에스비에스.
The U S ambassador to Israel.
이 나인, 나인 뉴스랑 이 세븐 뉴스는 뭐지? 선전도 많고 약간 흥미 위주, 이게 대중파인데 흥미 위주 뉴스라 이 코로나 이 시국에 맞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별로 잘 안 보거든요. 뭐 여기 사람들이 하도 긍정적이라 그런지 심각하게 다루질 않아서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세븐 뉴스. 이제 Spanish study, <laughs> 스페인어 공부 한 1시간이나 삼십 분 정도?
The blanket. La manta.
장 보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하도 안 타서 그런가? Shaking이 있는데요? 배터리가 약해져서 그런가? 고장나면 안 되는데? 맙소사. 사재기 시즌도 끝나는데 달걀이 없습니다. 비싼 것만 남았어. 어, mince도 가격이 다 두 배로 올랐습니다, 여러분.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social distancing. 맙소사. 영 쇼핑센터에 제비제비 있어요.